단타로 안 풀린다. 상대가 길면 더 그래. 연타 쳐야 돼, 연타. 콤비네이션 쳐야 돼, 콤비네이션. 그래야지 머리도 자연스럽게 움직여질 거고. 단타 치면 머리가 안 움직여. 연타 치면 이제 4개 다 맞추는 것도 아니고 앞에 2개 하나는 세팅으로 깔고 들어가는 거니까 연타 쳐야 됩니다. 그래야지 뒤에 걸 맞출 수 있어요. 아니면 태클을 개발치거나. 모든 펀치를 다 맞추려고 하면 안 돼요.
그냥 못 들어가겠다, 무서워서.
상대 백 스텝이나 회피가 좋으면 좀 더 깊게 들어가야 되고, 어차피 회피를 이중으로 하는 상관없어. 근데 좀 깊게 들어가야 돼. 첫 타 주고 그 다음 타는 깊게 들어가야 돼. 뒷발 당겨가지고. 그렇지, 좀 깊게 들어가줘야 돼. 이제 하나 쳐야지, 그렇죠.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좋아. 나이스. 그렇지. 좀 깊게 들어가야 돼요. 그렇게 주면 이렇게 따라가야 됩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고개 들지 말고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좋아. 아, 그 시도는 해야 돼. 그 시도해야 돼. 좋았어요. 내 중심이 이제 때리고 뜨니까 태클을 깊게 하는 거지. 중심 빨면서 가야 돼. 중심 빨면서. 그렇지. 조금 더 깊게 들어가야 돼. 다리 잡을 수 있다. 다리 잡을 수 있다. 툭툭 건드려주면 이제 태클하는 타이밍 나올 거야. 나이스!
신들렸네.
얼마만에 오는 건데 집중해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길게 줘야 돼. 좀 더 깊게 들어가야 돼. 쉽진 않지만 좀 더 들어가야 돼.